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호입니다. 아우, 우리 유형 육 다시 삼 믿음 시작할까요? 시작하기 전에 좀 이런 것 좀 하고 가자. 네가 지금 여기 들어와 있죠? 그죠? 어머, 공부하겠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칭찬해 줄게. 너 공부하고 있어. 최고야. 멋있어! 어! 브라보! 그죠? 네. 근데 너도 너를 위해서 좀 칭찬 좀 해봐라. 미래를 위해서 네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아니니? 그죠? 자화자차. 자격이 있어. 시작합시다. 육십육 번입니다. 자, 육십육 번 에프엑스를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으로 나눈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요. 나머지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한다고 하죠. 이거는 나머지 정리에 해당하는 문제니까 당연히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등호를 기점으로 해갖고 정리를 일단은 하셔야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에프엑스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그 다음에요. 몫이라는 얘가 일반적으로 안 주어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주어졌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착한 문제라고 생각할 수도 있게 되겠네요. 그런데 여기까지 우리가 적었는데 그런데 여기까지 적었는데 그런데 여기까지 적었는데 뭐가 이상하죠? 큐엑스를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 이라고 한다라는 이상한 말이 나오게 되죠. 이건 무슨 뜻? 아니 그냥 이런 뜻. 큐엑스라는 게 또 있었대. 근데 걔를 어떻게 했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대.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 정리니까 큐 엑스라는 걸 일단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겠죠. 다음에 나머지 이라는 거 이렇게 달아주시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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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큐엑스라니하고 이 큐엑스는 어떤 거? 같은 거. 그쵸? 그러면 큐엑스하고 큐엑스가 같은 거니까 얘하고 얘도 어떤 거? 같은 거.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 그런 거야. 근데 얘 이름이 뭐니? 나머지 정리죠. 그럼 정리를 되게 잘해야 된다는 느낌 안 드니? 그쵸? 그럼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니까 당연히 우리는 여기다가 이거를 살콤 넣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에프엑스를요. 음, 에프엑스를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갖고 정리를 해주라는 얘기죠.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서요. 이렇게 정리를 하는 순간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이 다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나머지 정리를 약간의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이었습니다. 큐엑스를 다시 한번 어떤 식으로 나누고요. 그런 다음에 그때 몫과 나머지를 다시 설정하고 난 다음에 같은 거니까 어떡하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라 라는 게 이 문제의 취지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다음에 문제를 읽어볼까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세요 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는 또 다시 한번 나머지 정리를 기점으로 해갖고 정리를 하셔야겠죠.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다음에 몫이 옵니다. 몫이 오는데 큐엑스 있고요. 큐 엑스 있으니까 우리는 뭐 한다? 큐 다시 다시 엑스라고 쓴다 라는 거죠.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을 구해야겠죠. 근데 이 부분을 구할 때 우리는 당연히 미정계수화 할 거고, 미정계수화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와 여기에 차수의 상관관계를 이용하게 되겠죠. 여기 몇 차입니까? 일 차입니까? 그럼 여기 몇 차예요? 일 차보다 낮은 차수죠. 그러니까 당연히 상수항 A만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를 나머지 정리로서 딱 하고 만든 게 되죠. 그러면 나머지 정리에서 정리는 끝났고요. 항등식을 기점으로 해갖고 우리는 미정계수 A라는 얘를 이제는 찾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러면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은 몇 가지? 두 가지죠. 첫 번째, 계수 비교. 두 번째, 수치 대입. 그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계수 비교를 하려고 봤더니 뭐가 걸리적거린 거야? Q 다시 다시 X라는 여왕들이 걸리적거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수 비교는 하지 않고 뭘 쓰더라? 수치 대입을 하는 거죠. 수치 대입을 할 때도 역시 어떡합니까? 머리를 살짝 써서 여왕들을 없애는 X를 집어넣게 되죠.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게끔 하는 x 얼마입니까? 일이 되겠죠. 일을 당연히 집어넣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을 집어넣읍시다. x에다 일을 집어넣었어. x에다 일을 집어넣었어. 자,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는 영 될 거고요. q 다시 다시 일이 이쪽이 영이 되니까 어차피 사라질 거고요. a만 남게 됩니까? 음, 됐어. 다음에 일이라는 걸 집어넣을 때 이쪽에다 집어넣겠지? 그쵸? 자, 일 집어넣습니다. 일 집어넣는 순간 이 더하기 삼 하니까 얼마 나오세요? 오 나오시죠. 그쵸? 다음에 일 집어넣으니까 영 될 거고요. 여기는 뭐가 됐든지 간에 의미가 없다. 이게 되겠죠. 그래서 뭐 나왔어? 이 나왔죠. 다음에 여기도 일 집어넣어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이렇게 해갖고 끝났네요. 자, 그러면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구 해갖고 답이 얼마다? 구다. 나머지가 얼마다? 구다. 구한 거죠. 그죠? 자, 이 문제 어떻다고요? 예, 정리를 조금 더 심각하게 들어간다고요. 얘하고 얘하고 같아? 그럼 어떻게? 다시 정리를 해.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다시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그들의 문제를 푸는 방법이죠. 난이도가 살짝 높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육십칠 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육십칠 번. 이것도 역시 어떠냐. 조금 어려운 문제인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육십육 번의 기점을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뭐 하는 겁니까?
예, 업그레이드를 좀 더 시킨 거죠. 그죠? 아, 이게 이 교재가 엄청나더라. 예, 어떻게 만들었더라? 약간 쉬운 거. 그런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그거보다 좀 더 어려운 걸 기점으로 해갖고 모든 유형을 정복하더라. 교재 잘 만들었다. 그죠? 음. 자, 그러면 육십칠 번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육십칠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잡다구리하게 써있네요. 자, 그러면 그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에프엑스는요, 이의 x의 삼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 정리에 입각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몫이 없었지만 우리는 큐엑스라고 당연히 써줄 수 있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나머지는 얼마다? 이다. 이렇게 써줬네요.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잘 읽어봐. 에프엑스야 그 몫이야. 그 몫이죠. 한국말 잘 읽어야 돼. 그 몫을, 그 몫이란 큐엑스를 음흠, 주체 사상이 바뀐 거죠. 그렇죠? 주체가 에프엑스에서 큐엑스로 바뀐 거잖아. 그지? 야, 니네 북한에서 주체 사상 바뀌면 어떻게 되게? 탄광행. 그죠? 네, 그런 거죠. 자, 어쨌든 우리는 북한에 안 사니까 뭐 주체 사상을 바꿔도 상관이 없죠. 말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씨, 몰라. 하여튼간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죠? 그러면 몫이 와야 되는데 그 몫을 큐엑스하고 동일하게 쓸 수 없으니까 어떡합니까? 큐 엑스라고 쓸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죠? 다음에 나머지 삼 이렇게 달았습니다. 음, 이랬니? 그러면 우린 정리를 어떻게 한다? 큐엑스하고 큐엑스가 같은 거니까 얘 이렇게 밀어넣는다. 그게 우리 정리의 목적이었죠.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엑스 대신에 우리는 얘를 밀어넣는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 엑스. 네, 좋아요. 자, 다음에 삼. 그런 다음에 이라는 것을 이렇게 달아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정리를 했으니까 다음 문제 읽어볼까요? 똑같은 에프엑스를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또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얘네들을 이런 식으로 달아줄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음, 됐네. 아, 나눴어. 모아야 돼. 뭐. 그지? 자, 모고니 근데 큐 다시 다시 x로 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 그럼 알엑스 이렇게 달아줄까요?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나왔어. 여기서 니네가 뜻을 잘 이해해야 돼. 자, 잘 생각해봐. 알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어. 그럼 일단 알엑스라는 것의 정체를 알아야겠지.
이해되니? 알엑스라는 정체를 알아야 돼. 이 문제의 핵심은 일단 뭐냐면 알엑스를 구하라! 그게 목적인 거야. 그러면 우리는 알엑스라는 것을 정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가 어떤 구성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나눈 다항식이 몇 차야? 이 차죠. 그쵸? 그러면 알엑스는 당연히 몇 차가 돼? 일 차? 일 차 아니죠. 일 차 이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일 차 이하의 형태로 달아주기 위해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것으로 해서 미정계수 A값과 B값을 구한다! 라고 오판할 수 있습니다. 아, 뭐예요? 아우, 지금 이거 구하라면서요. 왜, 왜 안 된대요? 뭐 오판이래요. 야, 잘 생각해봐. 야, 여기 미, 미정계수가 여기 A, B, C 이쪽에 있어. You got it? 음! 자, 그러면 A하고 B하고 통일되면 돼, 안 돼? 안 돼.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이 정도 실수는 눈 감아줄 수 있지만 그래도 뭐 한다? 음, 서술형이면 틀린다. 그래서 여기다 피엑스 플러스 큐라는 쟤하고 다른 미정계수를 달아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 P값과 Q값을 구하기 위해서 또 노력하시면 되겠죠. 그죠? 일단 나머지 정리는 끝났고요. 나머지 정리 끝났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뭐 하십니까? 항등식의 개념으로서 우리는 P값과 Q값을 구하시겠죠. 그러면 항등식에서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몇 가지? 두 가지죠. 첫 번째 뭐? 계수비교법. 두 번째는 수치대입법이죠. 근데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 계수비교로도 가능합니다. 자, 잠깐 봐봐. 여기하고 여기하고 봐봐. 곱해져 있죠. 근데 얘하고 얘하고 어때? 이쪽에 있네. 그렇다는 건 얘가 분배 법칙을 하는 순간, 분배 법칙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얘하고 얘가 이 부분이 돼. 그래서 큐엑스하고, 아니, 큐 다시 엑스하고 큐 다시 다시 엑스가 같다라는 걸 알아. 그런 다음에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런 다음에 플러스 이, 이 부분이 뭐다? 피엑스 플러스 큐라는 것도 알게 돼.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래서 P하고 Q를 굉장히 쉽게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떻더라? 좀 수학적인 센스가 있는 학생들이 많이 그렇게 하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개념을 하나로서 통일시키는 게 낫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 통일을 좀 시켜봅시다. 항상 우리는 여왕님들이 나오시면 어떡하죠? 수치 대입법을 쓰는 거죠. 그러면 수치 대입을 쓰는 거는 어떤 거를 수치 대입을 하는 거야? 큐 다시 다시 x를 없애는 x를 집어넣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되니? 일 집어넣어야 되죠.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되니? 이 집어넣어야 되죠. 그래서 x에다가 일을 첫 번째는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일을 집어넣는 순간 얘는 p 플러스 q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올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는 뭐가 있어야 돼? 숫자로 이루어져 있는 어떤 형태가 있어야겠죠. 그때 좀만 다른 얘기 해보자. 야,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는 좌변과 우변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근데 두 개를 항상 비교를 하는 거죠. 근데 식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좀 헷갈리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비교의 대상을 잘못 찾는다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떠냐면 에프엑스가 이게 쭉 하고 이렇게 나열돼 있으니까 어떻게 하고 싶냐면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고 싶어져. 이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싶어져. 근데 그렇게 집어넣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에이비씨라는 미정계수 또 구해야 돼. 잘 선택한 거, 잘못 선택한 거. 잘못 선택한 거. 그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다가. 그죠? 자, 일이라는 걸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얘가 영이 돼버리죠. 그럼 얘가 뭐든지 간에 그냥 이하고 쑥 하면서 숫자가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문제는 뭐더라? 페이크 문제더라. 여러분들을 기만하는 문제죠. 등호를 기점으로 비교해야 하는 대상을 훈련시키기 위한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뭐였다? 페이크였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페이크 문제라는 걸 알았고요. 이 부분에다가 숫자 집어넣지 않아야 된다는 걸 알게 되겠죠. 그래서 비교의 대상을 잘 찾는다라는 거죠. 다음에 x에다 일을 집어넣읍시다. 이를 집어넣을 때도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지 않아. 여기다 집어넣지 않아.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를 집어넣는 순간 얼마입니까? 에. 여기, 아, 여기부터 집어넣자. 이 피 플러스 큐입니까? 네, 좋아요. 다음에 이 집어넣으니까 여기 일입니까? 네. 이 집어넣으니까 여기 영입니까? 네. 그럼 여기 삼만 남습니까? 네. 그래갖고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얼마가 되니? 오 됩니까? 연립방정식 하시는 그 순간 뭐 됩니까? P값하고 Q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P값하고 Q값은 구했다고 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문제를 좀 더 이어가도록 할까요? 자, 목적은 이거니까. 얘가 이거지? 피엑스 플러스 Q죠? 알엑스죠? 띡. 됐고요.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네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 달아줄 거고요. Q 다시 다시 X까지 있으니까 우리는 그 몫을 Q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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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털 세 개 박은 거죠. 그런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이비씨 썼죠? 피큐 썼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K라는 걸 달아주도록 하죠. 크크섬의 비밀. 그죠? 기억나시죠? 자, 그럼 크크섬의 비밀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X에다 삼을 집어넣는다. 그런 거 아닙니까? 자, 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되시니까 음, 얼마야? 육, 이, 팔? 오예. 답은 오 번이더라. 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육십칠 번에서 무엇을 하셨어야 되냐면 요 문제를 푸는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비교 대상을 정확하게 잡는다. 비교 대상을 정확하게 잡는다. 그래서 그 비교 대상을 기점으로 해갖고 정확한 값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집중이라는 걸 하셔야 됩니다. 육십칠 번 교훈이 많은 문제입니다. 자, 정리하시죠.
자, 여러분들 정리 끝나셨습니까? 자, 믿음 육 다시 일 번입니다. 선생님, 이거 한 건데요. 알어. 한 거 맞아. 근데 이때까지 했었던 건 뭐냐면 수학적인 개념에 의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떤 걸 할 거냐면 테크닉이라는 걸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닉. 그렇죠? 문제 이거 하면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볼까요? 에프엑스입니다. 자, 에프엑스는요. x의 삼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라고 합니다. 자, 얘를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고요. 그 다음에 몫이라는 걸 당연히 적어준다 라는 거 어렵지 않죠? 나눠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나머지는 영일 거고요. 음흠. 자, 그런데 우리는 미정계수 a를 찾기 위해서는 계수 비교 아니면 수치 대입을 쓴다. 당연한 얘기지. 그런데 뭐 때문에? 큐엑스 때문에. 무엇을 안 되더라? 계수 비교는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수치 대입법이죠. 수치 대입도 그냥 막 아무 숫자나 집어넣는 거야? 그렇진 않죠. 무엇을 없애는? 큐엑스를 없애는 x를 집어넣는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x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가? 아니야? 쉬운 거야? 엄청 쉬운 거야? 엄청 쉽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x에다 일을 집어넣습니다. 일을 집어넣는 순간 얘가 일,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는 뭐다? 영이다라는 걸 쓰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집어넣는 순간 a 값은 얼마다? 영이라는 거 당연히 알지. 자, 이게 저번 시간에 풀었던 내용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뭘 쓸 거냐? 이런 내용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우리는 무조건 수치 대입을 해야 된다는 내용을 알아. 분명히 알아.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야 되는지도 알아. 분명히 알아. 그쵸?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일 집어넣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도록 합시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에프의 일이라고 하겠죠. 그쵸? 어, 노란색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자, 에프의 일. 됐습니까? 에프의 일. 집어넣는 순간 어떻게 되냐? 영이 나와. 뭔 솔? 봐봐. 일을 집어넣잖아? 그러면 이 부분은 사라질 거고 나머지 부분이 남아. 일을 집어넣을 거고 분명히 일을 집어넣을 거고 그러면 일을 집어넣자마자 뭐가 된다? 나머지가 나온다는 거야. 나눈 다항식이 일 차인 경우는, 자 다시 나눈 다항식이 일 차인 경우는 우리는 무슨 숫자를 집어넣는지 알아. 그쵸? 무슨 숫자를 집어넣는지 아니까 여기다가 뭐 하는 거야? 그냥 숫자를 곧바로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그때 비교 대상은 뭐냐? 나머지와 비교를 하게 돼.
You got it? 이 방법을 쓰는 순간 어떤다? 엄청 빠르다. 겁나 빠르다. 혹시 니네 저희 그 그런 거 로드런너라는 거 아니야? 로드런너? 코요테하고 이제 타조인가? 걔 나와가지고 막 하는 거. 몰라? 이런 이런 소리 못 들어봤어? 밍밍 밍밍 그러면서 막 뛰는 거. 그럼 코요테가 걔 잡으려고 막 하는데 맨날 실패하는 거. 그런 것처럼 겁나 빨라. 코요테가 못 잡아. 응? 빠르다. 엄청 빠르다. 자, 일단은 개념부터 정리해 합시다. 나머지정리 상식 이입니다. 자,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일 차로 나눠서 큐엑스라는 몫이 있고요. 그런데 나머지 p라는 게 있었을 때는 우리는 이들을 테크닉으로 어떻게 하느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무조건 여기 들어갈 숫자 알아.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a분의 b는 뭐다? p다 라는 것을 기점으로 해갖고 우리는 문제를 풉니다. 분명히 이쪽 방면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쪽 방면을 해갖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역방향의 방향으로 하는 문제도 나중에 나오겠지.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게 여러분들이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일 차는 우리가 무슨 숫자를 집어넣는지 알아. 그렇죠? 그래서 집어넣는 순간 뭐 한다? 나머지와 동일하게 된다라는 개념이고요. 반대로 이것을 기점으로 해갖고 이런 식을 여러분들이 유도도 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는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고요. 이쪽 방면으로 가는 건 이름은 안 정했네. 하지만 어려워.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들 할 수 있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육십이 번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육십이 번 슬로우하게 살짝 처음에는 갈게요. 자, x의 사 제곱 플러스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가 있었습니다. 자, 얘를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일단 있을 거고요. 근데 나머지를 a라고 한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일 차니까 x에다 집어넣는 숫자는 얼마인지 아시겠죠? 얼마입니까? 일이죠? 자, 일을 집어넣는 순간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는 영 될 거고 a 이렇게 갖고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문제를 보고 더 이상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하죠. 일 차입니까? 무슨 숫자 집어넣어야 돼? 일 집어넣는 게 보이지? 그럼 여기다 곧바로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그 집어넣은 그 숫자가 무엇과 같아? 나머지와 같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더 이상 정리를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뭐가 빠른 거야? 속도가. 그래서 어떻게 됐다? 맹맹. 그러면서 빨리 갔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또 해봅시다. 이번에는 x 플러스 일이랑 일 차로 나왔죠. 뭐 집어넣겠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수가 얼마야? 일이겠네. 아이고. 자, 다음에 얼마니? 플러스 삼이니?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으니까 얘 플러스 오니? 근데 얼마? 이. 그 값이 얼마? 나머지 b라고 했으니까 b가 이거 되겠지. 어떻다? 빠르다. 맹맹. 빠르다. 그지? 자, 그러면 다음 것도 한번 해볼까? 아, 이제서부터는 뭐 그냥 막 일사천리야, 막.
자, 육십삼 번입니다. 뭐야? 일 차로 나눴죠? 그쵸? 일 차로 나눴는데 수치 대입하겠지? 뭐 집어넣을 거야? 일 집어넣겠네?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는 순간 뭐 됩니까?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이 나오겠죠? 그때 나머지는 뭐라 그랬는데? 일! 그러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겠죠. 다음에 x 플러스 일이란 또 일 차로 나눴죠? 그럼 뭐 집어넣겠니? 마이너스 일 집어넣겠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순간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오. 그럼 뭐 하시겠어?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한 순간 뭐 나오겠어? A값과 B값 나오겠죠? 끝났다. 빠르다. 뭐? 맹맹. 그쵸? 다음에 육십사 번으로 넘어가야겠죠? 육십사 번으로 넘어갑시다. 짠! 육십사 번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대. 그러면 뭐 집어넣어야 돼? 이 집어넣어야겠지? 그러면 그걸 뭐라고 한다? 에프 이라고 한다. 그때 나머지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달아줄 수 있겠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됐어요. 자, 에프엑스를 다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칠이다. 그럼 이거 뭐라고 달아주면 되겠어? F의 삼은 얼마? 칠이다. 달아줄 수 있게 되겠죠. 그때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이 나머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는 몇 차야? 이 차지. 이 차는 좀 써줘야 돼. 귀찮긴 한데 좀 써줘야 돼. 좀 써줘 보도록 합시다. 자, 에프엑스는 뭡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됐을 거고요. 여기가 큐엑스 있겠죠? 얘가 이 차니까 나머지는 당연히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갖고 설정을 하겠죠. 그러면 집어넣어야 되는 숫자는 얼만데? 이. 얼만데? 삼. 당연히 이와 삼은 있다? 없다? 있다. 없으면 어떡한다? 선생님이 좀 문제 잘못 낸 거다. 그래서 어떡한다? 시험 시간에 선생님이 뛰어다니는 거죠. 야! 문제 잘못 냈어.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라는 걸 집어넣습니다. 이라는 걸 집어넣는 순간 얼마 됩니까? 이에이 플러스 b 됩니까? 에프 이니까 얼마야? 삼? 아, 게임 끝났네. 다음에 삼 집어넣습니까? 예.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b입니까? 예. 그게 얼만데? 칠. 연립방정식. 게임 끝. 빠르다. 뭐? 맹맹. 그죠? 자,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뭐 똑같은 내용이죠. 그쵸? 네, 똑같은 내용이니까 안 하도록 할 거고요. 자, 육십육 번입니다. 육십육 번 보도록 하죠. 자, 에프엑스를 어우야. 필 받았어. 리듬 좋아. 아주 좋아. 금방 가지 않습니까? 자, 큐엑스라고 할 거고요. 나머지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하겠죠. 그쵸? 자, 이 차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나머지 정리 쓴 거야. 이 차니까. 자, 다음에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 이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했었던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았습니까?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q x 이렇고요. 나머지가 이다. 이렇게 썼었죠. 그런데 얘 몇 차야? 일 차지. 그럼 뭐 집어넣어야 돼? 일 집어넣어야 되지. 그러면 q의 일은 뭐다? 이라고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간단하게 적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문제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일 차니까 당연히 에프엑스에다 뭐 집어넣은 거야? 일 집어넣은 거죠? 그럼 여기다 일을 집어넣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럼 일 집어넣어 봅시다. 일 집어넣는 순간 얼마야? 이, 삼, 예, 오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됩니까? 큐 원 되겠죠. 그렇죠? 큐 일이다. 자, 다음에 일 집어넣는 순간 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뭐 A라는 거 달아줄까요? 자, 그러면 큐 원이 얼만데? 이. 그럼 여기 이. 그러면 이 곱하기 오 얼마? 십. 얼마? 구. 그래서 A는 얼마? 구. 게임 끝났다. 빠르냐? 빠르다. 전문용어로. 맹맹. 그죠? 네. 자, 그래서 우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약속들을 기점으로 해갖고 규칙성을 기점으로 해갖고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일 차일 때는 뭐가 되더라? 이런 식으로 압축해서 문제를 풀 수 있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테크닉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이야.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한 번 더 갈까요? 자, 갑시다. 에프엑스를 이렇게 돼 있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일 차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한다? 정보를 압축한다. 그렇죠? 다음에 그 몫을, 몫을이니까 주체 사상이 바뀌었죠? 그래서 큐 투는 얼마다? 삼이다. 실수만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음. 그 다음에 음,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난 다음에 큐엑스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런 다음에 알엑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 아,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하면 안 되겠죠? 피엑스 플러스 큐 이렇게 달아주셔야겠죠. 됐습니까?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 차적으로 뭘 집어넣는다? 일을 집어넣는다. 일 집어넣는 순간 뭐 된다? P 플러스 Q가 될 거고, 그때 P 플러스 Q는 얼마 나온다? 이가 나온다. 당연한 얘기다 라는 거죠. 그쵸? 자, 다음에 이라는 걸 집어넣겠죠? 자, 이라는 걸 집어넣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음, 아이, 미친 새끼. 야, 이거 Q X잖아, 이씨. 말 좀 해주지. 음, 실수했잖아. 어. 자, 다음에 이라는 걸 집어넣는 순간 여기는 이 없어지, 여기 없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플러스 Q. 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얘가 에프투잖아, 에프투. 에프투. 그지? 에프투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그쵸? 그래서 뭐 했더라? 아, 이거는 에프투를 알기 위해서 살짝 좀 써줘야겠죠. 봐봐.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요 정도까지는 좀 써, 써줘 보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라는 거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 알지? 이. 됐어요? 이 집어넣는 순간 일. 그 다음에 큐 투죠. 그죠? 큐 투 얼마? 삼. 일 곱하기 삼 하니까 얼마? 삼. 삼 더하기 이 하니까 얼마? 오. 그래서 에프 이가 얼마다? 오다. 이렇게 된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P하고 Q하고를 우리가 연립방정식에 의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끝까지 한번 풀어보죠. 자, 오 됐고요. 자, 뺐습니까? 빼는 순간 마이너스 P 나옵니까? 그런 다음에 얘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삼. 그래서 P는 얼마더라? 삼이더라. 자, 그러면 삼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삼 이쪽으로 넘겨서 Q는 얼마더라? 마이너스 일이더라. 그래서 삼의 X 마이너스 얼마지? 일이다 라는 게 알엑스인 거죠. 그쵸? 자, 이게 알엑스네. 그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는 나머지를 물어봐. 그러면 우리 막 또 정리해야 될까? 아니죠. 뭐 집어넣어? 삼 집어넣겠죠. 자, 알 삼은 얼마입니까? 구 빼기 일. 얼마? 팔. 나온 거죠. 그래서 알 삼으로 우리는 그 나머지를 구한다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러분들이 일 차로 되어 있는 것에 해당하는 테크닉, 빠른 방법, 뭐? 맹맹 하면서 끝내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보신 거죠. 자, 할만합니까? 외워둘만 합니까? 익힐만 합니까? 확실합니까? 네. 자, 요 정도 꼭 하셔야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가 고일 때 나온다는 건 고이 때 어떤 개념하고도 역시 섞이게 되겠죠. 그쵸? 수열의 극한이라든지 뭐 미적분 같은 데서 섞이게 돼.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구조는 계속 이어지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주된 테크닉을 쓰는 연결되는 개념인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고삼까지는 갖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고삼 다음에 또 하고 싶어? 아니죠. 재수하고 싶지 않죠. 그렇죠? 그냥 고삼까지만 하자. 할 건 해야지. 그죠? 자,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알죠? 자, 우리 수학의 뭐? 피스. 평화입니다. 피스.